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시고 거룩한 전으로 인도하시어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로 지키며 주 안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영혼을 영육하는 영적 지도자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갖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종 목사님과 전도사님들 그리고 학생부 주일학교 선생님들 이 시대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히 쓰임받는 주의 도구들임을 믿습니다.
아멘.
그분들의 헌신과 수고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기 원합니다.
아멘.
보이지 않는 세상, 영원한 세계가 있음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제 우리가 썩어질 육체를 위하여 살지 않고 영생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우리 교회의 사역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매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웃들에게 복음의 손을 내밀어 생명을 살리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은혜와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겸손하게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